북유럽풍의 이쁜 도자기 그릇 세트 TOP3. 니치유 북유럽 도자기 접시 홈식기 파스타볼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알록달록한 혼합 색상으로 시각적으로도 훌륭하고 깊이감이 있어 다양한 요리를 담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도자기 재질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븐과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사이즈도 적당해서 파스타, 볶음밥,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를 담기에 편리하답니다. 게다가 가격이 저렴하여 가성비가 뛰어난 점도 큰 장점이에요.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가 좋았다는 후기도 많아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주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아이템입니다. 사용할수록 마음에 드는 그릇으로 앞으로 더 많은 요리를 이 그릇에 담아보고 싶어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니치유 샐러드 그릇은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 세련돼요. 북유럽 스타일의 깔끔한 느낌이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려서 테이블 세팅에 딱이에요. 크기도 적당해서 샐러드, 파스타, 심지어 디저트까지 다양하게 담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답니다. 손잡이가 있어서 뜨거운 음식도 쉽게 옮길 수 있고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해서 관리도 편리해요. 무게감이 느껴지긴 하지만 견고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미적인 요소를 갖춘 아주 만족스러운 선택이에요. 블로우피쉬 푸구의 북유럽 캐릭터 손잡이 그릇 세트는 정말 매력적이에요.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식탁이 한층 화사해지고 사용하기에도 너무 편리하답니다. 손잡이가 있어서 뜨거운 음식을 담을 때도 안심이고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 더욱 실용적이에요. 각각의 그릇은 아기자기한 동물 그림으로 꾸며져 있어 음식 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라면이나 과일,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특히 마감 처리도 깔끔하고 내열성도 뛰어나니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무게감이 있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 설거지 후 뽀득뽀득 소리마저 기분 좋게 해준답니다. 집에서의 작은 행복을 더해줄 이 그릇들 추천해드리고 싶어요.